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주간의 넷째 날 묵상입니다. 네 번째 날 묵상 주제는 하나님의 마음을 좀 생각하고 주님과 소통하고 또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무엇을 하든지 이럴 때 하나님은 마음이 어떠실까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또 어떤 일들을 만났을 때 주님의 관점으로 내 생각과 내 경험이 아니라 예수님의 관점으로 사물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먼저 그림을 보고 우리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서 느껴지는 것, 또 생각나는 것들이 있으면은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부터는 이제 우리가 사순절을 이제 진행하면서 그냥 지나가기보다는 예수님의 성품을 하나씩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예수님의 성품을 따라가는 예수님 닮기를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간은 이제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 온유하심과 이 겸손, 이것을 우리가 배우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 이 그림을 보면서 느끼시는 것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예수님 따라가기, 그리고 인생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갈 수 있어야 된다. 그분이 가신 길로만 쭉 가면 실패하지 않죠. 근데 다른 길들이 자꾸 있단 말이죠, 이거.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인생을 성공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예수님이 앞에 가신 그 길을 딱 따라서 가면 우리도 성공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이제 분석입니다. 자, 보이는 것 찾아보시고 또 보이지 않는 것, 숨겨진 것 찾아보시고 또 질문할 거 있으면은 여기서 이 그림을 보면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눈에 보이는 것은 예수님, 그리고 하늘, 그리고 길, 사람, 글씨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은 앞에 가시는 예수님의 마음과 또 그분의 삶, 또 그분이 가신 길, 예수님이 가신 길의 내용은 뭔가, 어떤 길인가. 온유와 겸손도 그분이 가신 하나의 길이죠. 자, 질문을 하나 적어봤습니다. 뒤따라가는 사람, 이 사람은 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을까? 이 사람은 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을까를 적어봤습니다. 자, 예수님을 따라갈 때 이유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이유, 아, 나도 저분처럼 살고 싶다. 저분이 가신 길을 가면 나도 성공할 수 있다. 저분이 가신 길로 가면 천국으로 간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찾는 건데요. 가장 핵심이 무엇입니까? 저는 이렇게 적었어요. 앞서가신 예수님, 뒤따라가는 사람. 네, 앞에 가신 예수님, 뒤따라가는 나. 내가 앞서가지 말고, 내가 앞에 가면 예수님 뒤따라오시고, 그러면 실패하는 거예요. 나는 뒤따라가고 예수 앞서가시고. 자, 네 번째는 이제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내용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서 떠오르는 성경 구절이나 어떤 사건이나 장소나 이런 것들을 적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성경 구절 요한복음 12장 26절이 생각이 나는데요. 예수님께서 나를 섬기는 자는 나를 따르라 이런 말씀이 나오죠. 또 예루살렘에 가면은 그 예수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단계 단계마다 예수님과 관계된 사연이 있는 길이죠. 그래서 성지순례하는 분들은 다 그 길을 한 번씩 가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5번이에요. 가운데 이 그림을 두시고 이 그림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저는 앞에 가는 그림은, 앞에다가 두는 그림은 이 사람이 혼자서 가면서 막 고민하고 괴로워하는 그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다 예수님 딱 나타나셔서 이 사람이 지금 예수님 따라가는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그림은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이 다음 그림은 승리와 영광에 대한 그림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승리와 영광. 자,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오늘 열심히 살지만 우리의 미래를 또 어떻게 살고 싶은지, 그렇다면 지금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를 한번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본문 말씀 또 읽어보죠. 암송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암송하셔도 됩니다. 자, 마태복음 11장 28절로 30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자, 어제 오늘 감사한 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어제 하루 지내시면서 감사했던 것들, 또 오늘 하루 시작하면서 또 감사한 일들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1번입니다. 본문 전체에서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네, 본문 전체에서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저는 이렇게 적었어요. 온유하고 겸손하게 살아다오 하는 말. 온유하고 겸손하게. 오늘도 온유했으면 좋겠다. 겸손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렇게 살면 너희가 편히 쉴 마음이 평안해질 거다. 너희가 맨날 속상해하지 말고 평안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배우라고 하셨나요? 온유와 겸손. 온유와 겸손을 배우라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온유의 반대는 무엇이며 겸손의 반대는 무엇인가요? 자, 온유의 반대말은 분노하시죠. 분노, 싸나움, 증오 이런 것들. 겸손의 또 반대말은 교만함이죠. 오만함, 교만함. 자, 온유와 겸손한 삶을 살 때와 반대적인 삶을 살게 될 때 결과가 어떻게 다를까요? 자, 온유와 겸손하게 살면 일단 마음이 평안해요. 평안해요. 그리고 관계가 좋아집니다. 싸나운 사람 좋아할 사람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좀 더 부드럽고 따뜻하면, 내가 좀 더 낮아져서 존중히 여기고 섬겨주면 관계가 좋아져요. 행복합니다. 자, 분노와 교만은 다툼과 분쟁을 많이 만들어요. 그리고 관계가 깨집니다. 그게 불행한 거예요, 이게. 자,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한 가지씩만 한번 적어보십시오. 오늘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온유와 겸손. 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감사하자. 네, 감사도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죠. 온유하게 살자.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자, 질문 만들어 보겠습니다. 30절에서 질문 두 개 만들어 보는 거예요. 30절의 말씀은 <clears throat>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 말씀이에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짧은 문장인데 여기다가 왜, 무엇을, 어떻게, 만약 이런 단어를 집어넣으면 질문들이 만들어집니다. 자, 전 이렇게 적었어요. 예수님의 멍에는 무엇일까? 그분의 짐은 무엇인가?
그분의 멍에라고 하면 본문에서는 물론 온유와 겸손이죠. 근데 예수님이 <clears throat> 살아가셨던 그런 어떤 삶의 방향성, 목표, 또 어떤 그 가치, 십자가, 뭐 어떤 이런 것들이 아닐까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안한 가치를 따라가면은 평안해지는 거고, 다툼과 분쟁의 가치를 가지고 살면 힘든 거고. 그렇죠. 이 멍에는 바로 가치관, 살아가면서 지키고 싶은 가치관, 이런 것들이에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온유와 겸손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주님의 멍에를 매는 방법은 무엇일까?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방법은 뭘까? 네, 배우고 배우는 거죠. 따라가는 거예요. 묵상하고 생각하는 거예요. 온유와 겸손의 길. 예수님이 온유하고 겸손한 길을 가셨는데 그 온유와 겸손의 길이 뭐냐면 하늘에서 내려오셨고 또 말 구유에, 짐승의 구유에 누이셨고 세례 요한에게 머리 숙여 세례 받으시고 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이런 것들이 다 주님의 겸손, 온유의 모습을 보여주신 거죠. 자, 오늘 이 시간도 우리 1, 2분 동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 내가 해야 될 일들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내가 누굴 만나야 되는데 주님 어떤 모습으로 만나야 될까요? 오늘도 주님 온유와 겸손 제가 어떻게 이루어 가야 될까요? 이렇게 묵상을 통해서 그분이 주시는 영감을 적어보십시오. 그분이 주신 어떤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말씀을 한번 적어보시고 그것을 오늘도 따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온유와 겸손 그리고 강하고 담대해라. 이 말씀이 생각이 나서 적어봤습니다. 오늘의 과제는 주님을 의식하고 소통하며 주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SQ 영성 재능을 위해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과 소통하기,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기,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고 성경을 사랑하고 십자가와 천국 잘 알기, 올바른 정체성 갖기, 올바른 가치 살기, 행복한 삶 만들기, 문제 해결 능력 키우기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온유와 겸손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온유와 겸손을 통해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친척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자녀들과 성도들이 머무는 곳마다 함께 하셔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보아해 주시고, 저희가 믿음으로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마다 오늘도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대통령 선거가 이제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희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늘도 저희들의 발걸음마다 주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